안녕하세요. 만만한 골프입니다. 오늘 레슨의 주제는 백스윙 때 어깨 회전하면 큰일 납니다 입니다. 그럼 백스윙 때 내 몸의 올바른 움직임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곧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레슨 내용 상당히 짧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백스윙 때 여러분들 어깨 회전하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 제가 그런 느낌으로 한번 회전을 해볼게요. 어깨를 회전하자. 어때요? 제가 어깨를 돌려볼게요. 어때요? 불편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 몸은 아직 이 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어깨가 먼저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어깨는 팔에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깨를 돌리려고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팔을 먼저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쵸? 그러니까 어때요? 백스윙 때 아직 몸통은 가만히 있고 어깨 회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어깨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어깨 유연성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몸통은 가만히 붙잡아 두고 이렇게 어깨로 회전하려고 하니까 여기가 되게 팽팽해지죠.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어깨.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되게 걸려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제시할 방법은 어깨가 회전하는 게 아니라 몸통이 도는 거예요. 통으로. 저는 이 코어, 이 중심, 그죠? 허리부터 이 배, 이 가슴까지 전체가 도는 거예요. 자, 보세요. 코어가 도니까 어깨는 따라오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백스윙이 딱 완성되면 어깨가, 이 왼쪽 어깨가 비교적 이렇게 느슨한 형태, 너무 팽팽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상당히 좀 느슨한 형태. 그러면 이렇게 느슨하게 있어야지만 다운스윙 때 가벼운 스윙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어깨가 이렇게 뻑뻑한데 어떻게 갑자기 얘를 가볍게 스윙을 할 수 있냐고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잖아요. 여러분들 백스윙을 이렇게 뻣뻣하게 이런 콩을 심어놓고 거기서 팥이 나오길 기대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부드러운 어깨의 움직임을 갖기 위해서는 몸통, 코어, 허리, 배 이 전체가 회전을 해주면 어깨가 훨씬 더 가볍게 알아서 회전이 된다는 거죠. 제가 방금 전에 레슨해 드린 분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이 그냥 갈비뼈가 이렇게 오른쪽 갈비뼈가 뒤로 빠지는 느낌이면 되는 거냐? 자기는 이렇게 하니까 너무 편하대요. 그것도 맞죠. 그 느낌이 편해서 몸통이 잘 돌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몸통으로 회전을 해서 스윙을 하고 또 어깨 회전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우선 좀 잘못된 방법, 어깨 회전을 한다고 생각해서 공을 쳐보면 이게 끙끙 소리가 나면 여러분들 그 공충에서 끙끙 소리 나시는 분들 꽤 계시죠? 그럼 힘을 빼고 쳤다고 볼 수 없죠? 그렇죠? 몸통이 회전해서 어깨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느낌. 한번 스윙해 볼게요. 어때요? 훨씬 편하게 느껴졌어요. 그렇죠? 훨씬 편해 보이죠? 그러니까 뭐 내가 어깨를 회전했는지 안 했는지, 어깨 위주로 회전을 했는지 몸통 위주로 회전을 했는지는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어깨의 불편한 정도, 이 뭔가 이렇게 뭐 낑기는 느낌 있죠? 뭔가 상당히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서 막 아플 정도가 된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어깨 위주로 회전한 거예요. 그 밑에가 아직 덜 돈 상태에서 위에 먼저. 그렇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어깨에 이런 느슨한 정도. 네, 그리고 절대 팔을 억지로 이렇게 심하게 일부러 억지로 피는 거 안 좋다고 했죠. 살짝 팔꿈치 구부려지는 느낌. 그래서 이 왼쪽 어깨가 가볍게 이렇게 떨궈져 있어야 돼요. 언제든 가벼운 스윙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해보시면 이렇게 어깨 위주로 회전해서 불편하셨던 분들 몸통이 돌아서 어깨가 따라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편안해진 걸 느끼실 거예요. 정면에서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어깨 위주로 이렇게 회전하면 회전도 잘 불편하게 안 된다. 몸통으로 돌자. 코어부터 중심이 회전. 그러면 훨씬 더 회전이 편해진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